하윤주원 티비의 하윤입니다. 오늘은 그 동네 놀이터에서 다양하게 그네를 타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. 그러면 바로 그네 타는 여러 가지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Let's go! 첫 번째로는 그냥 일반으로 이렇게 타는 방법인데요. 이 타는 방법은 다리를 굽혔다 폈다 하면서 타면 엄청 높이 올라가고 재밌게 탈 수 있는 제일 평범한 기본 일반 그런 방법이거든요. 제일 많이 타는 방법이죠. 어린이들이나 하는데 와, 이렇게 그네가 재밌을 줄이야. 하지는 않고요. 그냥 무난한 방법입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두 번째 거 가볼게요. 고! 자, 이렇게 타는 방법이 있었고, 이제 두 번째는 일어서 타는 방법인데요. 어린이들이 좀 무서워할 수도 있는데 그냥 좀 다른 그런 걸 타고 싶다 할 때 일어서 타는 방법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위에 손 올리고 한 발 들고 또 한 발 들어서 일어서 하면은 이렇게 여기도 다리를 굽혔다 폈다 하면서 할 수 있거든요. 그럼 바로 세 번째 거 가볼게요. 아, 잠시만요. 저 잘못했어요. 한 거는 제가 타다가 좀 다쳐서 그랬고요. 자, 이제 진짜 세 번째 까베기 해보겠습니다. 까베기는 이렇게 꼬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타는 건데, 자, 이제 진짜 까베기 해볼 거고요. 자, 이렇게 해놓고 이제 앉았죠, 잘. 그리고 돌려주세요. 근데 이게 좀 어지러워요. 너무 어지러워. 이렇게 해서 타면은 이 까베기인데 멀미나요. 자, 이제 바로 네 번째. 자, 이제는 네 번째 바로 바이킹인데요. 친구 한 명이 더 필요하니 잘 친구를 해주시고, 한 명이 이렇게 일어서고 또 한 명은 이렇게 앉아서 같이 이렇게, 저는 지금 저 하유는 지금 이렇게 다리 1번 다리를 보시면 일단 1번을 하고 있거든요. 아까 첫 번째 그냥 일반으로 했던 거 하고 있고요. 지금 일어서 있는 친구는 그거 두 번째처럼 다리를 굽혔다 펴면 일어서서 타기를 하고 있는데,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바이킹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다섯 번째 가 볼게요. 다섯 번째는 바로 이렇게 타는 방법인데, 여기 한 명 앉고 여기 한 명 앉고 한 명 이렇게 잡고 타는 건데, 이건 좀 위험하니까 제가 지은 방법이지만 좀 위험하니까 이렇게는 하지 말아주세요. 아, 지금까지 여러 가지의 그네 타는 방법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! 보세요. 진짜로 안녕!